안녕하세요. 저는 댄서 ganziYolie입니다. 루켄도르 도손 샴푸바 린스바인데요. 향기가 너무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향기는 도손과 블랑쉬 두 가지가 있고요. 기존 샴푸바, 린스바 대비 2배 이상 사용이 가능하세요. 거의 샴푸 기간, 사용 기간과 같은 샴푸바 세트입니다. 경도 밀도가 높은 편이에요. 패키지가 너무 예뻐서 시계나 액세서리 보관함으로 써야겠어요. 명품 향수 블랑쉬 도손향을 가진 루켄도르 샴푸바 컨디셔너바, 하루 종일 향기가 머무릅니다. 타사 대비 20에서 40g 큰 대용량이고요. 높은 경도와 밀도로 사용기간 길어진 가심비, 가성비가 최고인 제품이에요. 일반 비누는 모든 원료를 끓인 후 굳히는 방식이지만 루켄도르 샴푸바, 린스바는 끓이지 않고 원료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강하게 뭉치는 방식, 신데트 방식으로 만들어지고요. 약산성을 구현했습니다. 샴푸바 최적의 받침대 천연 수세미도 같이 주시는데요. 명품 향수의 나라 프랑스의 최고급 원료를 섬세하게 블렌딩한 화이트 플로럴 계열의 도손향입니다. 사용 후 화장실에 놓으니 향기가 은은하게 나더라고요. 직접 사용해 볼게요. 두피 건강은 물론 세정력과 보습력을 높이는 pH 6.5 약산성 제품이에요. 거품이 정말 쫀쫀하고 세정력이 좋더라고요.
린스바는 액상 린스보다 더 부드러운 머릿결을 만들어주는데요. 유럽 고급 오일 베이스의 고급 향기를 담은 약산성 헤어 세정바 루켄도르 샴푸바 린스바를 여러분께 추천드립니다.